안녕하세요. 세 번의 불장을 경험한 트레이더 블런입니다. 리플 코인을 투자하고 계신 XRP 홀더분들, 지금 리플이 이천구백칠십 원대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전일 대비 이 점 사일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스테이블 코인을 제외한 암호화폐 순위를 보시면 리플이 사 위에 밀려 있다가 지금은 비엔비를 제치고 삼 위로 탈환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리플이 구 점 오 퍼센트나 가격 상승을 했고요. 일주일 기준으로 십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메이저 코인들 중에서 가장 큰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리플 엑스알피. 네, 현재 리플의 차트 솔직히 좀 이상하죠. 갑자기 급등했다, 단기 반등이다, 이렇게 단순하게 넘길 흐름이 아닙니다. 바로 오늘 영상 제목 그대로인데요. 리플 발칵 뒤집혔습니다. 그리고 이 움직임 정상 아닙니다. 네, 본격적인 영상 시작에 앞서 상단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는 더 질 좋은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되오니 한 번씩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이러한 상승이 나오면서 오늘 아침에 일어나셔서 토요일 주말을 맞이하면서 다들 좀 기분 좋게 리플코인 가격을 확인하셨을 것 같아요. 어제 저녁 여섯 시를 기점으로 해서 상승이 나오기가 시작했죠. 지금 업비트 가격 기준의 원화 가격 이천구백칠십일 원, 전일 대비 이 점 사오 퍼센트 상승한 이 차트를 여러분들께서 확인하고 계신 상태고요. 다시 저 블런이 개발한 불장 지표로 돌아가시면요. 제 영상을 한 번이라도 보신 분들, 제가 항상 업비트 원화 가격의 차트와 함께 유에스달러 글로벌 시세를 이원화로 함께 여러분들께 확인시켜 드리면서 현재 김치 프리미엄과 환율 변동에 따른 원화 가격을 도출해서 여러분들께서 업비트 가격 기준으로 매매를 하실 수 있도록 리플 엑스알피의 실시간 급등 타점, 매수매도 타점에 대한 제 관점을 여러분들께 이십사 시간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죠. 네, 불장 지표에서 나오는 시그널 지금 확인해 보시면 네, 이천구백칠십 원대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아직까진 삼천 원을 터치는 하지 못했어요. 여러분들께서 항상 주무시고 계시는 밤과 새벽에 리플 엑스알피의 유에스달러 차트에서는 조금 더 강세였는데 업비트가 따라오질 못했죠. 그러다가 지금은 유에스달러에서 이 점 공구 퍼센트 상승을 할 때 리플 엑스알피의 업비트 원화 가격이 이 점 삼팔 퍼센트로 조금 더 상승을 하면서 밤과 새벽 동안 상승하지 못한 부면들을 만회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업비트 가격 기준으로 이천칠백이 원에 있는 지지 라인을 어제 여섯 시에 뚫고서 지속적으로 안착을 해주다가 어제 저녁 여섯 시부터 본격적으로 상승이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네, 바로 요 캔들이죠. 여섯 시부터. 네, 여러분들 이렇게 파랗게 블럭으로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거, 요거, 이거는 불장 지표에서 나오는 지지 라인이 체크가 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세션별 이렇게 빨간색은 저항 구간, 파란색은 지지 구간, 그리고 매물대를 확인하실 수 있는 불장 지표에 나타난 시그널들이고요. 지금 흐름 자체가 한 시간봉 상태에서 저항 라인을 돌파하면서 지지를 받아줬고 그 지지를 딛고서 본격적으로 상승을 시작한 어제 오후 다섯 시, 여섯 시부터 이 지지를 계속 받쳐줬었기 때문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계속 받쳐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부담감 없이 지지를 깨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 홀딩하시면서 지금 이러한 상승 구간을 수익으로 유지하고 계신 상태죠. 지금 현재 구간, 수익 구간을 확인해 보시면 현재 상태까지 구 점 육오 퍼센트 상승 구간이 나왔습니다. 네, 지금 불장 지표의 시그널을 보시면 buy 버튼, 셀 버튼 이렇게 나왔죠. 먼저 선제적으로 이 한 시간봉 상태에서 buy 버튼, 셀 버튼, 그리고 아직 셀 버튼이 안 나온 상태, 그 구간만 좀 살펴보실게요. 지금 buy 버튼이 처음 나왔던 상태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 한국 시간으로 오후 두 시였습니다. 이렇게 노랗게 출현된 것은 바로 고래 지느러미 형상처럼 생겼죠. 고래 세력들의 transaction을 시각화시켜서 이렇게 형상화로 나온 모습이고, 이 높이에 따라서 transaction의 양이 차이가 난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네, 고래들이 항상 시장에 출현을 하게 되면 개인들의 물량들을 털기 위해서 자신들의 물량을 먼저 선매도하면서 시장을 이렇게 하락을 시키죠. 지금 보셨던 것처럼 그 하락의 저점 구간이 통과되는 그 지점, 그리고 그 바로 다음 캔들에서 이렇게 buy 버튼이 떴습니다. 그리고 고래들이 출현한 꼭지점 부면과 일치한 그 구간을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불장 지표의 가장 큰 장점은 고래 세력들의 움직임 추적을 통해서 그들과 동일한 매수 매도 전략을 선제적으로 가져갈 수 있다. 그리고 제가 가장 중요하게 보는 유동성, 거래량 지표와 함께 후행성 지표가 아니라 동시에 같이 일어나는 선행성 지표인 거래량 지표와 함께 고래 세력들의 움직임을 추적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확률적으로 높은 확률로 시장의 최저가를 이렇게 포착하실 수가 있다. 확인하실 수 있는 거죠. 제 영상 아래 보시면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이렇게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 블런의 불장 지표에서 나오는 매수 매도 타점 시그널, 그 불장 타점을 실시간으로 공유받고자 하시는 분들, 그분들께서는 이 불장을 신청해 주실 수가 있는데요. 리플 엑스알피뿐만이 아니라 단기적으로 급등할 조짐이 있는 코인들에 대한 시그널들은 모두 실시간 불장 타점에서 나오기 때문에 이 부면을 신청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아침에 일어나셔서 아 갑자기 왜 이렇게 많이 올랐지? 나는 못 샀는데 망설이다 결국 놓친 거 아니야? 오히려 포모를 느끼신 분들, 제가 지난 영상에서부터 분할로 해도 여러분들께서 리플 코인을 바스켓에 담아두셔야 된다 여러 차례 강조를 해드렸는데요. 지금 오르고 나니 갑자기 왜 이렇게 오른 거지? 영문도 모르시고 괜히 놓친 것 같은 불안감으로 포모를 느끼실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죠. 네, 지금 매수하지 못하신 분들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불장 지표에서 나오는 중요한 순간들, 아직 고래 세력들도 매집 중, 축적 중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매수하실 매매 전략을 가져가실 그 자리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무턱대고 현 구간에서 풀매수하시라는 말씀이 절대 아니고요. 어느 구간에서 중요한 시그널이 나올 것인지 그 시그널에 맞춰서 여러분들께서 전략적인 매매를 하셔야 된다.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네, 지금 이 buy 버튼이 지지 라인이 나온 데서 나온 것이 아니라 위에 이렇게 빨간색 블럭으로 저항 구간이 있었죠. 근데 선제적으로 buy 버튼이 먼저 시장의 최저가 지나자마자 도출돼서 나왔습니다. 그러면 앞서 보셨던 이 지지를 받쳐준 상태, 어제 오후 여섯 시부터의 상승 구간은 구 퍼센트 정도 나왔잖아요. 그러면 맨 처음에 매수했던 요 라인에서의 수익 구간 얼마나 나왔을까요? 이 구간에서 매수하셔서 현재 구간까지 수익률은 십일 퍼센트입니다. 십일 점 공육 퍼센트. 네, 여러분들 불장 지표의 가장 큰 장점, 이 상승 구간을 온전히 다 수익으로 연결할 수 있는 수익 극대화 전략에 특화되어 있는 지표다. 지금 이 상태에서 이러한 분위기가 급반전된 것은 불과 이십사 시간이 채 되지 않습니다. 현재 시점으로요. 이 당시 때 이천육백팔십구 원, 이 당시 때만 하더라도 야, 이거 지금 이천오백 원까지 내려오는 거 아니냐? 이천사백 원, 삼백 원까지 깨지는 거 아니야? 이러한 불안감이 놓여져 있었던 그 시점에 기가 막히게 buy 버튼이 떴습니다. 그것도 상단에는 이렇게 두터운 저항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말이죠. 그리고 나서 신기하게도 오히려 저항을 뚫고 안착해주는 모습을 보이는 것 같은데도 여기서 셀 버튼이 떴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의 수익률, 짧게나마 안정적으로 이 퍼센트 수익률이 나왔죠. 이 점 일일 퍼센트. 이렇게 하락장, 조정장에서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이러한 수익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 퍼센트만 보고 현재 상태에서 그냥 추가적인 상승분을 못 먹었다면 그거만큼 원통하고 이 시그널을 원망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태로 바뀔 수밖에 없죠. 하지만 정확하게 수익을 확정지은 그 다음 캔들에서 buy 버튼이 또 떴죠. 그러니까 내가 수익은 실현을 하고 다시 완익절을 하신 분들은 다시 한번 진입하실 수 있는 그러한 기회에 상승 구간이 나왔던 거고요. 그러면 여기서 지금 팔 점 육구 퍼센트를 온전히 또 수익으로 가져가시는 상태가 되고 현재는 셀 버튼이 뜨지 않았습니다. 지금 홀딩 전략으로 가져가시는 거죠. 그래서 보통은 여러분들께서 제가 시그널 관점을 공유를 해드릴 때 이 지지 라인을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 셀 버튼이 나왔다 하더라도 백 퍼센트 다 전량 매도하신 분들은 안 계시죠. 추세가 깨지지 않았는데 전량 매도하시는 분들이 당연히 안 계시겠죠. 이 구간에서의 매도 시그널이 나와도 여러분들의 비중을 조절하시는 겁니다. 수익을 확정 지으시는 거죠. 백 퍼센트 비중이시라면 뭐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 실현을 하셨다든지, 많이 하신 분들은 보수적이신 분들, 그분들 같은 경우는 뭐 오십 퍼센트는 익절하셨다 하더라도 다음 캔들에서, 이게 한 시간 본 캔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한번 매도하시고 바로 buy 버튼이 떠서 손해보신 상태가 거의 없어요. 다시 확인하고 매매를 안정적으로 가져가시는 그런 상태가 되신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 익절을 하신 분들 다시 나머지 오십 퍼센트를 더 태우셨겠죠. 그래서 이렇게 불장 지표에서 나오는 시그널들이 수익 극대화 전략에 특화되어 있는 그러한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번 불장에서 한 배, 두 배, 프로 이백 퍼센트 수익 보시려고 코인 하시는 분들보다는 다섯 배, 열 배, 심지어 스무 배 이렇게 큰 폭의 상승을 수익을 보시기 위해서 코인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구간 아직 진입하지 못하신 분들도 불장 지표에서 나오는 제 관점을 공유해 드릴 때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셔서 매매 전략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불장 지표에서 나오는 시그널뿐만이 아니라 과거 매크로와 거시경제 지표들, 그리고 지정학적 리스크 역시 유가와 연동돼서 결국에는 인플레이션 우려를 자극하고 있기 때문에 지정학적 리스크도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특히나 트럼프 대통령의 말 한마디로 인해서 암호화폐 시장, 글로벌 경제가 급변하고 있는 변동성을 키울 수 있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의 말 한마디, 소셜 미디어까지 실시간으로 체크하면서 그 크로스 체크돼서 도출된 리플 엑스알피의 매수 매도 타점에 대한 그 중요한 관점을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관점 공유를 받으셔서 매매하시는데 참고하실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공유 받으시는 방법은요. 제 영상 아래 보시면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이렇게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블런의 리플 엑스알피 전략 페이지가 나오고요. 여러분들의 목표에 맞게 원하시는 프로젝트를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 블런의 불장 지표에서 나오는 매수 매도 타점 시그널, 그 불장 타점을 실시간으로 공유받고자 하시는 분들, 그분들께서는 이 불장을 신청해 주실 수가 있는데요. 리플 엑스알피뿐만이 아니라 단기적으로 급등할 조짐이 있는 코인들에 대한 시그널들은 모두 실시간 불장 타점에서 나오기 때문에 이 부면을 신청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영상 중에 나오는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순환매 구조에 따라서 수익 극대화 전략으로 단기간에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백 배 수익을 목표로 하고 있는 일억 프로젝트는 여기를 클릭하시면 되시겠죠. 네, 그리고 히든코인 같은 경우는 매일 나가는 그러한 정보가 아니라 이 바닥 구간에서 세력들이 매집을 끝낸 이후에 상승할 시그널이 나오는 출발 직전에 시그널을 포착을 해서 그야말로 히든 카드와 같이 기존에 있었던 손실 구간을 다 만회할 수 있을 정도의 폭발적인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히든 코인, 이 히든 코인을 공유받고자 하시는 분들께서는 여기를 미리 체크해 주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 히든 코인은 제가 앞으로 영상에서 시그널이 떴을 때만 특별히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는 상태가 되고, 이런 경우는 급하게 방송 중에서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한정된 인원에게만 매수하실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드리기 때문에 미리 신청을 하신다면 그분들 순서대로 진행이 되시겠죠. 왜냐하면 낮은 단가에서 진입하실 수 있는 상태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방송 중에 한꺼번에 말씀을 드리면 갑자기 급등이 나오기 때문에 이 히든 코인을 매수할 때 가격 안정화를 지키기 위한 일환으로 기수를 정해서 한정된 인원분들에게만 순차적으로 오픈해 드릴 예정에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히든 코인 역시 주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 이 신청을 하실 때 개별로 하실 필요가 없이 여러분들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부면, 그 부면만 체크를 하신 다음에 신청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네, 그리고 정확한 연락처 기재해 주셔야 또 정확하게 전달이 되시겠죠. 네, 해외에 계신 우리 교민분들 참 많이 공유를 받고 계신데요. 해당 사항이 있으신 분들 이 부면 역시 기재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요 부면 체크된 상태로 제출하기 버튼만 누르시면 그냥 원스톱으로 끝나거든요. 굉장히 간단하고 간편하시죠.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이 모든 공유를 완전 무료로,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유튜버로 성장할 수 있도록, 그리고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만큼은 꼭 한 번씩 여러분들께서 눌러주시고 신청해 주시면 더 질 좋은 제작 영상에 아주 큰 힘이 되겠습니다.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네, 알림 신청까지 해놓으신다면 제 영상이 업로드 되자마자 최대한 빠르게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실 수가 있으니까 리플 코인 뿐만이 아니라 단기적으로 급등할 조짐이 있는 코인들을 조금이라도 더 낮은 단가에 매수하시고 또 고점에서 매도하실 수 있는 그 시그널을 공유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알림 신청까지 꼭 해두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네, 어제 저녁 여섯 시 이 전후를 기점으로 다섯 시부터 움직이기 시작을 해서요. 리플의 움직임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가격만 단순하게 오른 것이 아니라 차트의 결, 거래량이 이렇게 붙는 방식과 지지와 저항에서 반응하는 속도까지 전부 다릅니다. 이건 개미 매수 좀 들어왔다, 뭐 이런 움직임은 아니죠. 그래서 오늘은 왜 이상한지, 과연 리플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건지 지금 이 흐름을 차분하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최근 리플의 움직임 네 시간 봉으로 좀 살펴보시면요. 지금 보시는 것은 업비트 원화 가격 차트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은 유에스 달러 차트입니다. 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이 파란색의 업비트 가격 차트와 빨간색 유에스달러 차트에 좀 상이한 부면을 확인하실 텐데요. 네, 유에스달러 차트에서 지금 하락 채널에 계속 갇혀져 있는 상태였죠. 제가 중요하게 말씀드렸던 이 하락 채널의 중심부, 이 기준선, 기준선을 돌파해주는 그 유무가 매우 중요하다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아주 보기 좋게 돌파를 했습니다. 특히 유에스달러 차트에서는 이 기준선이 깨지지 않고 계속 유지가 최근에 됐다가 아주 기분 좋게 지금 돌파를 했죠. 그래서 이 상단부까지 그렇게 많이 남지 않았습니다. 상단부까지 남은 예상 상승 구간 팔 점 사 퍼센트 정도 상승하면 드디어 이 하락 채널의 상단부를 도달하게 됩니다. 여기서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수반이 되면서 강한 돌파가 나온다면 추세가 완전히 전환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국면을 맞게 되는 것이고요. 네, 업비트 가격 기준으로의 상단부를 좀 확인해 보시면 아까는 팔 점 사 퍼센트였잖아요. 근데 줄곧 업비트 원화 가격에서는 이 하락 채널의 기준선, 이 중심부를 지속적으로 하회하고 있었죠. 아까 글로벌 유에스달러 차트에서는 계속 상회하면서 비벼주는 움직임을 가져갔었는데 차트적으로 완전히 틀리죠. 원화는 그만큼 좀 약했던 상태. 특히 업비트 개인 투자자분들 중심의 거래소다 보니까 거래량이 급감하면서 차트적으로도 한국 투자자분들의 업비트 차트가 훨씬 더 약했던 상태예요. 그러면 지금 현재 상태에서 이 하락 채널 상단부까지 도달하는 돌파하는 움직임을 가져가려면 현재 구간에서 얼마나 더 상승을 해야 되냐. 아까 유에스달러 차트에서는 팔 점 사 퍼센트였는데 지금 원화 가격에서는 십일 점 사팔 퍼센트예요. 삼 퍼센트가 더 추가적으로 상승을 해야지만 동일한 수준으로 올라오는 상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제적으로 지금 리플코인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것이 고래 세력들, 다 미국 세력들이죠. 이티에프 자금도 그렇고. 그래서 항상 유에스달러 기준의 가격과 김프가 반영되어 있는 가격 기준으로 여러분들께서 업비트 가격 거래하실 수 있는 그 가격에 대한 관점을 공유해 드리고 있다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리플이 최근에 뭐 반등이 나와도 항상 같은 패턴이었습니다. 지속적으로 조금 오르려 그러면 계속 위에서 찍어 누르고 거래량 없이 튀었다가 다시 자빠지고. 근데 지금은 좀 달라요. 이번에는 거래량이 가격 뒤에 붙기 시작을 했죠. 지금 눌림에도 매도 압력이 급격히 약해졌고 단기 저항에서 이 미는 힘이 있습니다. 힘이 살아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흐름은 단순한 급등이 아니라 구조 변화 초기 신호에 가깝습니다. 네, 한 시간 봉 상태에서 다시 한번 살펴보시면 지금 어제 다섯 시, 오후 다섯 시, 여섯 시부터 상승을 하기 시작을 했단 말이죠. 그러면 지금 이제 조금 더 지나면 하루 정도 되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하루가 지난 다음에 영상을 좀 늦게 보신 상태, 그러시면 하루가 좀 지난 상태에서 보실 텐데 이거 얼마 안 된 거 아니냐. 그래서 더 중요하죠. 지금 보통 단기 반등은 하루 안에 힘이 빠지거나 거래량이 먼저 꺼집니다. 단기 반등이라고 하면요. 그래서 지금 리플이 힘이 빠지는 구조로 전환될 건지 아니면 시간이 갈수록 당연히 파동을 그리기 때문에 눌림목이 온 다음에 다시 거래량이 수반되면서 힘을 붙이는 구조로 바뀔 건지 결국엔 한 방 이렇게 쏘고 끝이 아니라 뭔가 진행 중이라는 신호를 주말 내내 계속 줄 건지가 그것을 포착하는 게 여러분들께서 이번 주말에 매매 전략의 핵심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원인이 여러 가지 있어요. 이렇게 급등한 원인. 리플 엑스알피가 매달 일 일에 십억 개의 lockup 해제가 되죠. 이 물량이 그대로 기존에는 칠십 퍼센트 정도는 재잔금, 에스크로에 재잔금 됐었는데 이번에 동일하게 칠억 개가 재잔금 되면서 불안감이 해소된 그 부면이 있고요. 그리고 영상 초기부터 이 부면을 제가 보여드렸듯이 사실 비트코인보다 리플이 삼십 일 한 달 기준에는 훨씬 더 많이 폭락을 했었습니다. 고점 대비 사십 퍼센트 넘는 하락에도 불구하고 현재 이 년의 상승 구간은 이백오십일 퍼센트지만 한 달 기준으로는 마이너스 육 점 팔 퍼센트로 비트코인의 마이너스 삼 점 구 퍼센트보다 더 많이 빠졌다는 거죠. 지금 이십사 시간 동안 비트코인이 일 점 팔 퍼센트 상승할 때 리플만 독보적으로 구 점 오 퍼센트 상승하는 그러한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리플이 도대체 왜 오르냐, 왜 이렇게 강하냐, 그리고 dominance, 테더 dominance 지금 마이너스 영 점 영오 퍼센트 하락, 비트코인 dominance, 테더와 비트코인은 상방관계이죠. 근데 지금 독보적으로 비트코인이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 이더리움 영 점 오오 퍼센트 하락, 시장 지배력 dominance를 지금 체크하고 계신데 솔라나도 마이너스 영 점 삼육 퍼센트예요. 근데 리플만 플러스 일 점 이오 퍼센트입니다. dominance가 지금 현재 암호화폐 시장의 시장 지배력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비트, 이더, 솔라나 할 거 없이 다 마이너스 구간인데 리플만 일 점 이삼 퍼센트 상승하고 있다. 시장 지배력이. 이 말은 지금 암호화폐 시장에서 가장 강한 코인이, 상승을 견인할 수 있는 가장 강한 코인이 리플 엑스알피라는 거고요. 심지어 비트코인보다도 더 강한 상승 구간을 만들어가고 있는 코인이다. 그러면 왜 이렇게 강하냐? 바로 이티에프 자금과 그 이전에 낙폭 과대에 대한 반발 매수세 예측해 보실 수가 있는 거죠. 네, 현재 리플 엑스알피의 이티에프 현황을 살펴보시면요. 네, 리플 엑스알피의 현물 이티에프 inflow를 좀 보시면요. 현재 리플 엑스알피는 캐나리 캐피탈을 필두로 해서 투엔티원 셰어즈, 비트와이즈, 프랭클린 템플턴, 그레이스케일, 네, 이렇게 다섯 군데의 자산 운용사에서 리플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를 출시를 한 상태입니다. 이 프랭클린 템플턴은 굉장히 큰 자산 운용사죠. 초대형 자산 운용사인데 지금 뭐 이억 오천이백만 불밖에 안 들어왔어요. 그래서 규모에 비해서는 그렇게 많이 자금이 들어온 상태가 아니라 지금 초입 단계라고 볼 수가 있고, 맨 먼저 맨 처음 출시한 캐나리 캐피탈이 삼억 팔천삼백만 불로 규모 면에서는 가장 큽니다. 네, 지금 총 유입된 금액이 일 점 일팔 billion, 십일억 팔천만 불이죠.
네, 유에스달러 천사백육십 원 기준으로 하면 이티에프 자금 유입 규모가 일조 칠천이백억 원이 넘습니다. 이 유입 금액도 굉장히 고무적이지만 여기 보시는 일간 히스토리를 보시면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삼일 출시한 이래로 단 한 번의 유출도 없었어요. 리플 엑스알피의 현물 이티에프는 오로지 순유입밖에 없었습니다. 십이월 이십육일에 유입 자체가 없었던 적은 있었지만 나머지는 전부 다, 다 순유입됐었죠. 자, 그러면 비트코인 같은 경우 일간 히스토리를 보시면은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날인 십이월 삼십일일에 삼억 사천팔백만 불이 유출이 됐었습니다. 그 전날 삼십 일에는 삼억 오천오백만 불이 순유입이 됐다가 이 기관들도 십이월 막판까지 막 불안불안한 거예요. 블랙락, 피델리티, 아크도 말이죠. 십이월 삼십일에 삼억 오천오백만 불이 들어왔다가 그 다음날 삼십일일 날 마지막 날 거의 대부분을 다 팔았어요. 또 삼억 사천팔백만 불의 순유출이 있었죠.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일이 돼서야 사억 칠천백만 불이 그제서야 들어왔다. 이더리움 한번 볼까요? 네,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였죠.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 육천칠백만 불 유입되기 전에 계속 지속적으로 유출밖에 없었죠. 그리고 삼십일일 날 또 불안불안하니까 칠천이백만 불이나 그 전날 유입된 거 이상으로 유출을 시킨 상태가 됐고요. 어제 금요일 일월 이일 일억 칠천사백만 불 들어온 상태입니다. 이더리움 같은 경우. 하지만 리플 엑스알피는 이렇게 기관 투자자들이 일관되게 계속 축적하고 있는 그 단계다. 그러니 당연히 비트코인의 dominance 가격 상승보다 리플의 dominance 상승, 가격 상승이 더 좋을 수밖에요. 네, 지금은 바로 차트가 먼저 움직였고 먼저 반응을 했죠. 그리고 시장이 먼저 움직이는 그러한 상태입니다. 보통 이러한 흐름은 뉴스가 나오기 전에 차트가 먼저 움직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리플이 상승하는 이유보다 그 지금의 이러한 이상 신호 자체를 인지하는 게 핵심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우리가 왜 이러한 상승이 있냐, 시장에 오래 있으셨던 분들 이런 움직임에서 공통점을 느끼실 겁니다. 공급 쪽의 이슈, 유통 구조의 변화, 그로 인해서 수급 쏠림 현상. 네, 지금의 움직임 우연이 아니죠. 네, 오늘 밤 영상에서 더 자세하게 여러분들께 다루어 드릴 텐데요. 지금 현재 리플 엑스알피 무슨 일 난 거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리플을 투자하고 계신 엑스알피 홀더분들 그냥 지나가면 안 되는 그 구간에 들어왔다는 거, 오늘 밤 이 움직임의 핵심 이유와 구조를 조금 더 깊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강조드리죠. 지금은 여러분들께서 섣불리 결론 내리지 마시고 이상 신호를 인지하시는 게 먼저입니다. 그 시그널들은 저 블런이 개발한 불장 지표에서 나오는 매수매도 타점, 여러분들께 주말에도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먼저 테스트 용도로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죠. 그 시그널이 매수매도 타점이 정확한지 먼저 확인하신 후에 정확하다 하시면 여러분들의 성공 계좌를 만드시는데 적극적으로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는 만큼 여러분들께서는 제 유튜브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 부면만큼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리플이 비트 이더보다도 또 강력하게 상승을 하다 보니까 많은 리플 홀더분들께서 기분 좋은 주말을 시작하셨을 것 같은데요. 네, 지금의 상승으로 이제 바닥을 끝냈다. 바닥이 다 잦아졌다. 상승 추세로 완벽하게 전환됐다. 이러한 상태라고 확정지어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섣불리 결론 내리지 마시고 이상 신호 그리고 추세가 전환되는 그 정확한 시그널을 확인하시면서 매매에 적용하셔야 될 텐데요. 작년 칠월 달부터 하락 채널에 갇혀져 있으면서 오 개월이 넘는 거의 백칠십 일에 가까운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거치고 있는 리플 엑스알피, 우리 홀더분들 마음고생도 굉장히 심하셨을 텐데요. 우리 홀더분들끼리 그리고 지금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화이팅 하시자는 격려와 위로 차원에서 댓글로도 불장 메시지 한 번씩 달아주신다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고요. 지금 시청하신 모든 분들께 큰 위로와 격려, 화이팅이 될 것 같습니다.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제 영상 아래 보시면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이렇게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 블런의 불장 지표에서 나오는 매수 매도 타점 시그널, 그 불장 타점을 실시간으로 공유받고자 하시는 분들, 그분들께서는 이 불장을 신청해 주실 수가 있는데요. 리플 엑스알피뿐만이 아니라 단기적으로 급등할 조짐이 있는 코인들에 대한 시그널들은 모두 실시간 불장 타점에서 나오기 때문에 이 부면을 신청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세 번의 불장을 경험한 트레이더 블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